오늘은요, 이렇게 바지에 달고 다니면서 액세서리 역할도 하고 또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닌 각자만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는 남자의 액세서리 이디씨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의도한 건 아닌데 오늘은 다 검정색이네요. 이렇게 색깔이 통일돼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보시죠. 첫 번째로는 히어로클립 스몰 스텔스 블랙입니다. 일단 탄탄한 카라비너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뿐만 아니라 위에 달린 후크를 빼서 걸 수가 있는데 이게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지탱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가방이나 야외에서 젖은 크록스 같은 거를 걸면 좋겠더라고요. 평평한 곳에 걸기 좋게 후크 끝에 고무팁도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소토 컴팩트 블랙 마이크로 토치입니다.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의 토치인데요. 이렇게 커버를 열어서 좀 어둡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불을 켤 수 있습니다. 불 잘 보이시죠? 토치인데 키링까지 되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다음으로는 SOG 잠금장치 미니 폴딩 키 나이프입니다. 이 제품은 언뜻 보기에는 그냥 까만 키같이 생겼죠? 근데 칼이 숨겨져 있습니다. 심지어 칼이 엄청 잘 들어요. 기능 확실합니다. 그리고 잠금장치가 없으면 쓸 때 위험한데 측면의 쇠 부분을 눌러야 접히는 방식이라 안전합니다. 이것도 있으면 유용하겠죠? 다음으로는 오비키 멀티툴 브이투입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하게 생겼지만 여러 기능 있는 멀티툴인데요. 이 나이프 부분, 병따개 부분, 앞뒤로 있는 일자, 십자 드라이버, 가운데는 사포처럼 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작고 가볍고 디자인도 그냥 키링 같은 게 아주 야무지죠. 만 삼천오백 원에 살 수 있는 예쁘고 실용적인 멀티툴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오비키 링 브이투입니다. 이거는 링 주제에 만 구천팔백 원이나 해서 고민을 좀 했었는데 이런 링 특성상 열고 닫기가 불편하잖아요. 또 끼우면서 손톱이나 물건이 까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열고 닫기가 굉장히 간편합니다. 그리고 또 혼자 풀릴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. 비싸지만 만족도는 높은 제품입니다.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저의 새까만 이디씨들을 살펴보셨습니다. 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끝!